자, 우리는 예수님께서 드디어 예루살렘 행, 오랫동안 갈릴리에 계셨었는데 드디어 갈릴리를 떠나 오랜만에 예루살렘에 내려가시는데 이때가 초막절 즈음이었다. 이런 말입니다. 초막절에 Y좌표 이동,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는 이 길에 일어나는 일들을 우리가 지금 읽은 겁니다. 아직 예루살렘에 도착을 안 했었는데, 근데 드디어 이제 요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팔 장 오십구 절은 도착하셔서 예수님이 이 초막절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설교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읽으셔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위예요. 제가 어, 성경이 읽어지네를 강의할 때 여기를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하는 부위이거든요. 자, 여러분이 거기를 읽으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할까, 이 내용을 잘 모르시더라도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이제 예수님은 이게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일본말로 이게 쇼부를 본다 그러죠. 이제 완전히 끝내버려야 되는 거. 이제는 예루살렘 대중들 앞에서 예수 그는 누구인가를 확 결론 내려야 돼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물어봤잖아요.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지금 사복음서는 예수 그는 누구인가, 이게 지금 계속 흘러왔었던 주제였거든요. 지금 여기서 예수님이 대중들에게, 그것도 예루살렘에 있는 대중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려면 땅에서 난 자가 아니고 하늘로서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부터 온 존재이기 때문에 나를 찾아도 나중에 찾지 못하게 될 거야. 왜? 나는 위로 들리울 거니까. 나는 위로 올리울 존재니까. 왜? 본래 내 자리가 거기니까. 본래 위니까. 그러면서 그래 맞다. 나는 여호와, 야웨, I am who I am, I am he. 나는 그야. 내가 바로 그분이야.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이 내용을 아는 것이 진리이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할 것이다. 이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초막절 오랜만에 예루살렘에 나타나셔서 그 전에 예루살렘을 떠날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었거든요. 왜? 베데스다 연못 사건 이후 안식일에 병 고쳤다고 죽여야 된다 그랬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초막절에 여기 오랜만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내용이, 내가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 했는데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아, 아버지께서 일하신 것처럼 나도 지금까지 계속해서 생명일을 한다. 생명일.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전에 있었던 예수를 죽이려고 했었던 것과 연결해가지고 설교를 터뜨리신 다음에 나는 그리스도 맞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는 과정의 내용. 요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팔 장 여기까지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내용들입니다.